앞장서요.
예? 제가요?
140 혼자 일로 가고 나머지 기동헤비들 다 일로 4306이랑. 헤비들은 아까 같은 방식으로 들어가자고.
스팟.
큰 거 맞았는데?
아니야, 400이야.
여기 뭐 있네.
그럼 우리가 걸릴 것 같은데 조심하세요.
안 걸렸어?
여기 등대 같은 거
안 걸렸어?
네.
아, 걸렸다. 걸렸다.
네, 저는 안 걸렸어요. 미디움이라서.
걸렸어.
1406 감 떴어요.
일단 그럼에도 외곽에서 저 시야만 봐볼게요.
앞에 바샷.
140 빤스런해.
일단 저 여기서 시야만 봐볼게요. 일단 이보자. 이보자. 뭐 없는디?
역기적으로
들어가 거기 계속.
죄송.
여기 있는 것 같은데?
헤비들 전진하자 중앙.
277, 277 언덕에
야 기동 헤비들 빨리 적본진 들어가고 기동 헤비들 여기까지 와. 여기. 야, 기동 헤비래. 중전차도 여기까지.
확인.
중앙까지 와 중앙.
야, 이쪽에 하나만 있다.
140 뒤로 쭉 빼. 140 쭉 빼.
저 있다. 떼백 라이트.
이거 기동 헤비들 캡하고 한 명 약간 좀 알지?
옆에 슈컨.
네, 알겠습니다.
헤비들은 넓게 퍼져, 넓게 퍼져. 약간 위로 넓게 퍼져, 헤비들 위로.
이거 아, 저거 277 저기 있는데.
내가 277에 붙을게.
야, 점사에 점사 들어오는 거.
네, 저 일단 여기 밑으로 hull down 하면서
한 명 가서 277 커버하고 나머지 3캡.
네,
Head on 걸어, head on 그거 277 그냥. 130 딜 박어. 얘네 막으러 간다 그쪽으로.
예. 조심하세요. 277 후방으로 돌아와요.
캡 끊기면은 바로 싸워 그냥.
네, 알겠습니다. 오, 빨. 컷.
9초, 9초, 8초.
아니야, 더 와, 더 와.
네, 저기서 일단 머리만.
들어와.
4, 3, 2, 1.
아,
오, 씨발 3초 남았거든요.
됐다.
3, 2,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와.
아.
나이스.
야이 씨발.
와, <laughs> 나이스. 와.
오, 씨발.
얘네도 예티 1중대잖아. 씨발 슬라브킹 있잖아.
저 JT도 있네.
크라운 다 깼네.
와.
아, 씨발 거. 와, 이건 아, 이건 씨발 잠깐만.
많이 잘랐네요.
아싸, 점수 먹었다.
저기 277
아니 이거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원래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캡을 끊겨도 개싸움을 해도 이겨야 되거든?
예, 싸워서
근데 씨발 지금 샷발 보면은 처발렸어. 그냥 가운데 특히 중전차 라인 벨라루시아 라이크 이러면 안 된다니까. 니 다 봐가지고 쟤네 야 저 보여? 쟤네 277들 딜 높은 애 두 명 봐봐. 얘네 캡 막으로 뛰어가면서 쏜 게 샷발이 저래. 쟤네 지금 보여 저거? 니들은 서서 막은 애들 샷발이 그렇고 슈컨이랑 UCTP 보이냐고 이거 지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니네 지금?
아니 어? 나 두 발 허공에 날린 거는
야 내 거 봐. 내 거. 내 거랑 OA도 잘했네. 이래야지. 저 새끼들 277 지나가면서 쏜 게 샷발이 좋다니까? 저래야 이겨.
아니에요?
아니 저래야 이긴다고. 저래야 이길 수 있다고 캠페인은. 그러니까 누가 끊겼던 애가 한 번 더 끊기던데 캡? 그게 행복 아니야?
일단 나
상관없었어요. 어차피 끊어서
그러니까 걔네도 실수한 거야. 사람이라. 끊겼던 놈 그냥 무시하고 딴 거 때리러 가야 되는데 끊긴 걸 두 번 쏜 거야.
그리고 277이
아까 그 위에 있던 277 누구야? 상대방.
순사할걸?
아니 순사가 마크하는 애가 누구냐고.
그거 좀 걔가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순사가 걔를 head-on 마크했어?
어, head-on 마크했어.
잘했어. 됐어. 그러면 된 거야. 원래 이 샷발 문제야. 원래는 샷발만 높으면은 캡이 끊겨도 싸우면 우리가 이겨. 이 포지션이면 원래는.
순사 넘어와라.
넘어갈게.
아, 여기 안 뜬다.
더 앞으로 와봐, 대백. 슈컨 저 양각 되지 않나? 중앙 헤비들 좀 더 전진.
앞에 마우스.
자주포 있다. 떼백라이트 더 들어와봐. 자주포 찾아 니.
들어감.
거의 기동헤비들 앞에 뭐 구축 같은 거 없으면은 밀고 들어가야 되거든.
마우스 측면 나오지 않나? 거기 기동에
마우스 전진한다. 기동헤비들 거기서 시간 끌어 니네.
슈컨들 이거 슈컨 견제해줄 수 있어 이거?
자주포 찾았다.
기동헤비들 버텨주고 중앙에 슈컨들 교전 과감하게 해도 돼.
잡았어.
라이프님 걔 견제 좀 해주세요.
떼백 중앙 헤비 쪽으로 달려감.
글로 가면 죽잖아 스텔라야.
슈컨 견제.
빠져나가야지 니.
나도 나가는 중.
기동헤비들 거의 밀어. 아 씨발, 야 잠깐만. 이쪽으로 들어온다 벨라루시아. 슈컨 여기 좀 도와줘.
마우스 이거 안 돼?
507 마무리.
이거? 마우스 나한테 해놓은 거는데?
라이프님 걔 그냥 아, 안 되나?
야 슈컨들 와서 딜 박아 빨리.
야, 일단 거기 슈컨 도와줄게.
나 좀 도와줘!
140 쏘는 중. 이거 마무리함.
슈컨 모가지가 튕기네.
다른 데가 있네. 140 내가 잡으러 갈게.
아 나 어제부터 왜 씨발 성작 쓰면 이렇게 주포스가 뜨냐. 미쳐가지고 게임이.
가끔 그러더라.
뭔가 이기긴 했는데 좀 더 쉽게 이겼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이 상황이 되면은 기동헤비들 있잖아. 그냥 물가 쪽으로 나와 그냥 다. 그러면은 슈컨 쪽 쏠 수 있지 않아?
네, 쓸 수 있었어요.
슈컨 쪽 쏠 수 있으면서 니네 앞에 있던 애들한테는 안 맞잖아. 그지? 물가 쪽으로 언덕 하나 넘으면.
네, 그럼 저희 쪽 주컨도 그쪽에 견제 가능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게 좋아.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방금 상황에서는. 라이프야 뒤 좀. 야 라이프 빼.
마우스 해놓은 거는데 어떡해.
<laughs>
구소련 여기 가서 빼꼼하고 있어 우선 이쪽.
슈컨을 움직이자.
왜 또 중앙 와서 싸우려나 얘네들.
277 뛰었다. 떴어.
아.
슈컨.
헤비들 앞으로 붙고 기동 헤비들 그 907 쪽으로 뛰어. 907.
확인.
277 이쪽으로 온다. 일단.
방어 준비해 헤비들.
슈컨들 자리 잡으세요.
또.
애들 확 몰아친다.
야 거기 277 라인전에 907이랑 가서 잡어. 니들이 이겨. 거기 다 중형이잖아. 구소련 합류 준비해.
277 돌아온다. 277 돌아온다.
야 헤비들 부술 수 있는 것 좀 부셔라.
타고기 사방.
슈컨들 건물.
봐줘야 될 것 같아.
구소련 4306 쪽으로 합류해. 4306. 200 전진하자 니랑 나랑. 슈컨들 전진.
아, 오케이, 전진.
전진.
야, 907 우리 뒤 쏜다. 사선 조심해 이거.
77 하나 딸피.
슈컨들 907 보인다. 907 살아.
07, 오케이.
자, 마무리 좀. 그 다 미스네.
동, 뭐.
슈컨들 더 전진해야 돼.
마무리했어 내가.
슈컨들 전진해야 돼.
슈컨들 더 앞으로 붙어야 돼. 내가 맨 앞이야. 빨리 와.
아니 구소련 미친 새끼는 4306랑 왜 헤드온으로 이 정신 나간 새끼는 이거?
아, 프린트 맞네.
야 빨리 밀어야 돼 이거. 딸피 처리 안 된다. 우리 또 지금 딸피 처리 안 된다.
슈컨들 좀 푸시 좀 해줘 빨리.
또 안 된다. 또 교전 중에 딸피 처리 안 된다 지금.
이게 내 아침? 오케이. 뒤에 사단 공격 따라 붙는다. 빨리 가라 앞으로.
아니 그거 왜 정리가 안 돼? 기동 헤비들 빨리 붙으라고 앞에.
한나절 안해 라인전으로.
아니 씨발 무슨 안 와 왜?
277 옆으로 돈다. 페덱스 조심.
아니 공방해? 빨리 안 들어와?
페덱스 마무리 돼? 페덱스 마무리 됐나?
페데스 그거 마무리하고. 아이 씨발 탑미스 존나 오지게 내네 진짜로.
기동에 빨리 합류해줘. 슈컨들 다 죽잖아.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딸피 좀 처리해봐, 딸피. 오케이.
딸피 사려. 죽지 말고.
나 아까부터 존나 사리고 있었어.
아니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진짜?
<laughs> 내가 맨 앞에 가는데 왜 나만 살았냐, 슈컨?
구소련 멍청한 새끼야. 그 헤드온을 왜 해줘 4306한테.
기동헤비 쪽 너무 오래 걸렸어.
아, 기동헤비도 오래 걸렸고 구소련 미친 새끼가 저거 이겨야 되는 싸움을 졌어.
<laughs> 4302한테?
헤드온 걸어주던 충각까지 해줬는데? 일부러 그러냐 너?
<laughs>
아, 충각을 왜 해주는 거야 거기서? 마우스랑 오식이들 한 명씩 가, 한 명씩. 그러니까 마우스 하나 오식 하나 라인에. 그러니까 좌측에 한라산이랑 오버석이 가고 우측에 나랑 엑시아이가 가자고. 엑시아이랑 노웨인봇이랑 먼저 가.
예.
우리 안 걸렸지 헤비들? 좋아. 선빵.
기동 쪽도 안 걸렸어.
말로 다 개방 같은데 이거 근데.
응, 육감도
어디야?
가운데.
어디서 막고 있는 거야 오칠헤비?
여기 앞에 스트라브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스텔라 베스다. 이거 병력 체크하고 움직일게.
그쪽에 뭐 없을 거야 근데.
골탄
여기 뜰 거야 한번.
헤비들 엄폐물 잡고 있어. 아, 스트라브네.
스트라브.
야, 이거 빨리 올라와. 기동 헤비들 캡 쪽으로 올라와.
오케이. 기동 헤비들 다 다리 쪽으로 가자.
트레이.
이동하자. 여기 스텔라고, 잠깐만.
7?
숙칠 잡고 가야 돼.
아이고.
자, 데미지 안 입었어.
헤비들 엄폐물 끼고 전진할 수 있으면 전진하자.
오케이, 전진할게.
얘네 빠진다. 우리 기동헤비
57 장전 돌릴게요.
기동 헤비들 빨리 좀 해줘.
움직이자, 기동헤비들.
얘네 다 스파 떴잖아 지금.
17 개도.
나이스. 숙칠 잡았고 우리 OA 쪽으로 계속 이동한다.
보내고.
캡 가봐 캡.
57 장전, 57 장전 끝.
아, 여기 있네. 얘네 엉티하고 있는데 여기서? 야,
지금 캡 들어가는 중.
더 들어가도 되나?
57헤비 니 그냥 이거 캡으로 가.
우리 쪽으로?
예.
지금 병력 체크 좀.
우리 헤비들 맞아줄 필요 없어. 그냥 넓게 퍼져서 방어 준비해.
캡 들어간다 이제.
790.
아니 왜 나갔냐니까 57?
제가 제일 늦게 들어가니까 앞에서 어그로 끌게요.
캡.
아니 57에 내가 들어가라고 한 적이 없잖아 글로.
캡 들어왔어.
컷.
내가 6번으로 갈게.
야, 이슬이다.
제가 앞에서 어그로 끌게요.
아, 죄송합니다.
오이 빨리 뛰어요. 어그로 끌어줘 같이. 기동애비들 캡 들어와서 했어. 캡 들어와서.
야 140 본진 갈 준비해 니.
왜 헤드온을 해 불칸!
그리고 50캡이 한 대만 본진 쪽으로 가 저거.
캡 한 명 왜 나갔지?
저 처리 좀 해봐.
장전 중.
2초 전.
컷.
E3 잡아야 돼.
슈컨 들어와요, 슈컨.
슈컨 막아줘 OA가.
아, 뒤에서 바샤지 쏜다, 씨부랄.
그러니까 그거 무시해.
저지대로 뺄게요. 아, 13105 들어온다. 왼쪽 OA하고.
그, 액자이 탄약고 나갔어.
OA 쪽.
탄약고.
아니 불칸 거기서 head-on을 하면 어떡해.
캠 유지해, 캠 유지해.
아, 죄송합니다.
크게 보라고요 크게. 슈컨이 지금 막고 있다. 슈컨 빨리 잡아줘 저거. 슈컨 마무리 좀. 타미스 떠내야 돼 불칸.
어이? 저 안 쐈는데?
첩자 아니야 씨발.
누구야?
저 안 쐈어요.
길사이 쐈어?
바샷 하나 돌아 들어온다 뒤쪽으로. 50캡이 처리해 저거.
아, 오케이.
나 장전 30초에 30초.
관통 났어, 저거.
얘네 오더가 누구냐?
나 얄키리 시도하다가 바샷 주고. <laughs>
뭐, 추가 간 거야? 아니면 바로
아니 나 잡으려고 옆으로 이렇게 감으려 그랬는데 내가 스폴키 끊어버림. 좋다네.
오식이 관통 났어.
이게 철선인가?
어딜 씨발.
오더가?
노루던데 노루? 방금 바샷 닉네임이 마일로 박살.
모르야?
얘네 일중대 아니야?
일종이 아니야.
철선인데 쟤?
3중대?
아니 에임봇 병신아, 그냥 너는 맞으면 안 된다니까 애초에?
아주 캡으로 들어가라고 들어가지고.
아, 미친, 내가 언제 너를 왜 캡으로 넣어 병신아.
캡은 기동헤비.
집중해 집중.